그냥 이거 드시면 됩니다. 참고로 3단계를 미리 보여드리자면 배부르게 먹어도 최고 혈당 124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정상인 혈당이잖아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곡물 중 혈당 지수가 가장 낮은 곡물인 호라산 밀입니다. 혈당 관리에 이게 최고란 말이죠. 방송에서 나오는 수치를 보면 엄청나죠. 혈당 지수 낮은 귀리나 현미보다도 혈당 지수가 30% 가까이 낮은 데다 이거 먹고 살도 빠지고 당뇨가 사라졌다고 하니 먹어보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먹어봤습니다. 방송에서는 호라산밀 5대 백미 5로 밥을 해서 먹었는데요. 저는 더 효과를 보고자 호라산밀 100% 밥을 지어서 먹은 후 2시간 동안 혈당 변화를 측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본 적이 없는 치명적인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방송에서는 이거 먹고 당뇨가 나왔다는데 이거 이상하잖아요. 저 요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당화혈색소 낮추기 프로젝트에 들어갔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고 혈당 180이 넘지 않도록 잘 관리하고 있었는데 이게 뭡니까? 혈당 높이지 않기론 최고라고 하는 호라산밀. 요즘 카무트 효소 물어보는 분들 많은데요. 호라산밀이 바로 카무트입니다. 제가 먹은 것이 바로 이건데요. 여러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이유는 썸네일 보시고 당뇨에 좋은 음식이 오히려 몸에 해롭다는데 그게 뭔지 궁금해서 클릭하셨을 것인데요. 당뇨에 가장 좋다는 카무트인 것을 알게 되셨으니 썸네일에 대한 궁금증 해소되셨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셔야 할 진짜 이유는 뭐뭐 하지 않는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혈당 관리 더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카무트를 이용한 당뇨를 없애는 최고의 혈당밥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왜 좋다는 거 먹고도 혈당이 난리가 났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유튜브나 종편 건강방송에서 뭐가 당뇨에 좋다고 해서 먹었다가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저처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좋다니까 계속 드시다가 오히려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먼저 알려드리고 최고의 혈당밥을 1단계에서 3단계까지 차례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이거 드시면 됩니다. 참고로 3단계를 미리 보여드리자면 배부르게 먹어도 최고 혈당 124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정상인 혈당이잖아요. 빨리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언제나처럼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게 바로 따라할 수 있는 방법 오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카무트 쌀은 롯데마트 같은 대형마트에서도 판매하는데요. 저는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가장 소포장으로 구매했습니다. 저는 이걸 샀는데 저랑 똑같은 거 사실 필요 없고요. 그냥 카무트라고 써진 거 구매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보시고 그냥 카무트 사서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 나온다고 했죠. 카무트밥 먹고 미친 듯 솟구치는 제 혈당이 어떻게 된 건지 먼저 알아봐야죠. 방송에서 하는 이야기들 다 거짓말이었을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개념이 있습니다. 당뇨인이 드셔도 되는 음식이라고 해서 유튜브 보시면 영상 많죠? 이것들 잘 보셔야 할 것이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해서 진짜 마음껏 드시면 안 됩니다. 오늘 이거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GI 지수, 그러니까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이라는 것도 무조건 혈당을 덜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마동석 형님처럼 맷집이 좋은 사람도 계속 맞는 매는 장사가 없습니다. 계속 맞으면 쓰러집니다.
아닌가? 한마디로 GI 지수가 낮은 현미, 귀리, 카무트 역시 본인의 췌장이 감당할 수 있는 용량을 넘어서 드시면 혈당 백미처럼 올라갑니다. 뭘 먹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제가 잘못했던 것은 양 조절이었습니다. 제 혈당 스파이크는 카무트밥을 120g 먹었는데요. 제 췌장이 이 정도 탄수화물 견디지 못했던 것이 문제고요. 여러분들도 당뇨 진행 상태에 따라 어느 정도 섭취해야 할지는 스스로 측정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실험을 했을 때 카무트밥의 양을 80g으로 줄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80g이 정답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몸에 맞는 적당한 용량을 직접 찾으셔야 합니다. 이거 찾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나와 있으니 꼭 해보시고요. 추천하는 레시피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집중하실 필요 없고 그냥 편하게 보세요. 양파, 당근, 호박, 버섯, 가지를 스텐 냄비에 물 한 3스푼 넣고 약한 불로 쪘습니다. 물론 넣고 싶은 거 다른 거 넣으셔도 됩니다. 생야채가 좋으시면 찌지 않으셔도 되고요. 채소 양은 드실 만큼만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올리브유 두른 프라이팬에 달걀 후라이 하나 만들어준 다음 카무트밥과 함께 넣고 양념장을 넣고 비빔밥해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것이 고추장이 생각보다 혈당지수가 높습니다. 그래서 양념장은 간장으로 하시고요. 참기름을 함께 넣고 비벼서 드시면 맛있는 간장 카무트 비빔밥 완성입니다. 이게 1단계인데요. 혈당 변화 한번 보시죠. 처음 보여드렸던 카무트 먹고 200 이상 찍고 내려왔을 때랑 비교해보세요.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이거 피 뽑느라 손가락에 바늘 자국이 어휴, 팅팅 부었습니다. 오징어 약사 이렇게 고생하는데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무트밥의 양은 줄었지만 오히려 채소와 달걀까지 들어가서 먹는 양은 훨씬 많습니다. 당연히 영양가도 더 좋겠죠. 포만감도 훨씬 많고요. 그런데 혈당은 오히려 낮죠. 아무리 혈당을 덜 높이는 음식이라 할지라도 양 조절을 잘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 보여드렸던 겁니다. 그럼 2단계는 뭘까요? 1단계보다는 좀 번거롭지만 효과는 더 좋습니다. 전날 만들었던 카무트밥을 냉장고에 넣어서 저항성 전분으로 만들었고요. 다들 이렇게 드시고 있는 거 맞죠? 하나도 귀찮지 않은데 저만 하고 있었던 거였으면 되게 서운할 것 같습니다. 밥을 냉장고에 넣고 하루만 숙성했다가 드시는 거 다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 식사하기 전에 올리브유 한 스푼, 양배추를 비롯한 샐러드, 그리고 유기농 사과식초를 물에 타서 한 컵 들이키고 1단계와 동일한 용량의 식사를 했습니다. 사실 절반 정도 먹다가 이미 배가 불러서 그만 먹고 싶었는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억지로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굳이 이렇게 드실 필요 없겠죠. 드시다가 배부르면 그냥 숟가락 놓으시면 됩니다. 1단계에 비해 엄청나게 줄진 않았지만 피크를 찍는 것이 뒤로 밀려나면서 뾰족한 스파이크가 사라지고 서서히 그리고 완만하게 혈당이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제 췌장이 참 편안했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뭐가 더 있길래 3단계는 혈당을 이렇게나 낮췄을까요? 이게 바로 3단계인데요.
혈당이 이 정도만 올라가게 드시면 당뇨 걱정할 필요 없잖아요. 사실 별거 없습니다. 다 제가 전에 알려드렸던 것들인데요. 영양제일까요? 물론 영양제도 도움이 되긴 합니다. 제가 카무트 비빔밥을 만들 때 굳이 버섯을 넣었던 이유 중 하나가 버섯 속 비타민 D 때문이기도 한데요. 제가 당뇨인들 비타민 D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영상이 당뇨인들이 겨울에는 비타민 D를 꼭 드셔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영상인데 요즘 유튜브 알고리즘이 집을 나가버렸는지 제 영상을 노출시켜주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일조량이 낮아 체내 비타민 D 농도가 낮은 시기에는 영양제로 꼭 섭취해 주시면 좋은데, 영양제 얘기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계셔서 그나마 음식으로 비타민 D를 섭취하기 좋은 재료가 바로 버섯입니다. 그런데 3단계는 영양제가 아닙니다. 영양제 이야기는 4단계에 나옵니다. 음식으로 들어온 혈당을 낮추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glucose effectiveness라는 개념입니다. 우리 인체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당을 낮추는 능력을 뜻하는데요. 식후 혈당의 많게는 30에서 40%까지 이걸 이용해 낮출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보시면 뭔지 감이 오시죠? 맞습니다. 밥 숟가락을 놓고 20분에서 30분이 지나서 이제 막 혈당이 막 상승하기 시작할 때 하체를 움직여 혈관 속 포도당을 근육으로 보내 근육이 사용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식후 걷기 말입니다. 그냥 식후 걷기만 해도 효과가 잘 나오는데 더 하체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계단 오르기나 스쿼트를 하시면 더 효율적입니다. 저는 집에서 더 강하게 하체 근육을 자극하는 스페리 스쿼트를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3단계인데 사실 4단계 하나 더 있습니다. 4단계가 바로 당뇨 영양제입니다. 3단계를 다 잘 지키신 분들이 당뇨 영양제를 먹어야 의미가 있지, 식단 관리를 하지 않은 채로 영양제 먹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병원에서 당뇨약 처방받아 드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뇨약을 드셔서 혈당이 낮아진다 한들 음식을 통해 몰려드는 정제탄수화물을 췌장이 받아주는 능력은 점점 떨어집니다. 당뇨약 드시는 분들 중에 이걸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당뇨약 가지수가 점점 늘어납니다. 그러다 인슐린까지 맞는다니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상태만 체크가 가능하시겠지만 저는 약국에서 당뇨 환자분들을 매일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 잘 알잖아요. 음식과 생활습관을 관리하지 않으면 그냥 거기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100살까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장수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갑오징어 분들이라면 지금 이미 잘하고 계시니 앞으로도 잘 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ojing.kr에 들어오셔서 상담하기 누르시면 늦으면 3일 정도 걸립니다. 모든 질문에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 와서 질문들 많이 해주셔도 됩니다. 관계없는 질문도 상관없어요. 유튜브 댓글이 너무 많아서 제가 다 확인하기 어려워 만든 것이니 부담 없이 오셔서 질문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해져서 만나요.